아, 미안해.
뭐라고? 진심을 다해서 사과하도록.
아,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도록 하겠어.
죄송합니다. 이 나무 뭐야 이거?
좋았어. 야, 이거 나무를 캐려면 일단 바닥을 캐서 해변 보이잖아.
스카이블럭.
여기.
참고로 스카이블럭 제가 제일 못하는 거 알아요?
네? 제가
일단 바닥을 캐자.
운터 영상 보고 오세요.
스카이블럭입니다. 네, 뭐 시작 말도 안 하는데 뭐 시작하고 있어. 어?
아, 일단 받아.
스카이블럭이겠지.
맞아, 스카이블럭 그냥 하는 거겠지 뭐.
스카이블럭.
아니야.
구멍!
야! 바닥에 왜 뚫려 있냐고 저기. <laughs> 장난해?
뭐야, 왜 뭐가 틀려 있어?
바닥이 뚫려 있는데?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내가 나무 캤어, 나무 캤어, 나무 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 하나 떨어졌는데 밑으로?
아, 뭐.
야, 안 돼. 야, 바닥을 채우고 캐야지.
잠깐만. 나 지금 혼돈이 와서 내가 앞을 보고 내가 위를 보고 있는 거야, 옆을 보고 있는 거야?
야, 여기도 뚫려 있어.
<laughs>
나무가 나한테 안 떨어지는데? 어우.
아니, 밑을 채우고 캤어야지. 나무 몇 개 있어?
나무 몇 개 먹었어 근데.
네 개 있어, 네 개. 아, 이거 왜 운터건 왜 잠겨있냐고!
뭐야, 운터 거?
<laughs>
근데 운터는 왜 안 열려? 운터는 왜 안 열려 있냐고.
운터건 잠겨있으면서 왜 나는 안 열려, 왜? 우리 뭐해? 영암도 없고 뭐 할 게 없는데 뭐 넘어갈 데도 없고 어디. 이거 뭐야? 이거 왜 bedrock을 여기다 꽂아놔?
야, 잠깐만! 잠깐만! 속 열렸었지!
멍청아!
멍청아!
<laughs>
이거, 우리 이거 얻어야 되는데, 이거. <laughs> 묘목 아니면 사과를 얻어야지.
묘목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거 게임 사기쳐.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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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케이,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는 더 깼고. 자, 이제 기다려.
기다린다고?
이건 어떻게 하면 열려?
어?
이건 어떻게 하면 열려, 도대체?
예?
아, 일단 작업대를.
부셔 이거. 부셔, 부셔, 부셔.
부숴, 부숴. 내가 밑에 먹을게.
오, 똑똑한데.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템은?
이거 구멍이야. 나 이거 나 몰라. 이거 구멍이야.
오, 야, 난 알 거라고 생각해?
알겠지?
블럭 좀 줘봐. 흙 좀 줘봐. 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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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
흙 4개밖에 없는데?
4개밖에 없다고?
아, 여기 설치해서 그래. 내가 여기 좀 영점.
안 돼!
아, 됐어. 아니, 아니야. 캐지마, 캐지마. 나무로 하자.
캐줘, 캐줘.
나무로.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작업대 하나 만들고, 돌, 무한 돌?
나무 많아. 자, 작업대 만들었고.
뭐라 그러지, 저거를?
조약대 생산기. 자, 이거 내가 배웠는데 또. 이거 그냥 가운데 한 칸 파고 그냥 밀어보면 왜 웃는 거야?
<laughs>
뭐야, 뭐야? 왜, 뭐야, 이거? 이게 왜 생겼어? 이게 왜 생겼어?
저기요. 작업대인데요, 이거?
이게 왜 작업대야?
뭐한?
잠깐만.
야, 이 사기꾼아!
뭐?
작업대.
안돼, 사람들 설치하면 안돼! 캐야 돼!
왜, 왜, 왜?
안돼, 캐야 돼! 캐야 돼, 빨리! 당장 캐!
<laughs>
이거 설치하고 바로 우리 만들 거 만든 다음 바로 부셔야 돼. 안 그러면 이렇게 변해. 이거 이렇게 변해.
<laughs>
썩어!
나무는 괜찮겠지? 야, 근데 블럭이 없어.
기다려야 돼, 이거 잘 때까지 그냥. 기다립시다. 이 나무가, 아, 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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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잤어.
근데 여기다 용암 먼저 놔주고, 일단 물을 놔주면?
야, 이 사기꾼아. 야, 이 사기꾼.
이 자식 어딨어? 야, 이거.
아이, 게임을 하지 말라는 거잖아, 이거는. 게임을 깨지 말라는 거지, 그냥. 우리 그냥 여기서 탈출합시다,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꼭 가자!
야!
아니, 아니 왜?
왜 무슨 일이야?
나 곡괭이 만들었다? 근데 분홍색이가 떨어져? 대단하지? 인벤창을 이걸로 아.
<laughs>